안녕하세요. 본점 리아 실장.
지아나 실장입니다.
오늘 저희 삭발 5회차 마무리하신 20대 고객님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지금 시술이 오늘 완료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네. 일단은 많이 홀가분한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5주차 동안 이제 다녀오면서 이제 변화를 보는데 이제 차츰차츰 변하다 보니까 많이 홀가분해져가지고 네, 많이 보람차요 지금. <laughs>
SMP 처음에 받게 되실 때 고민이 좀 크셨을 것 같은데, 네, 어떤 과정이 있으셨는지 알려주시겠어요?
네. 아, 예, 그쵸. 탈모를 한 20살 초반 때부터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때부터 이제 20살 이제 중반까지는 머리가 없는 상태로 있다 보니까 계속 이제 모자만 쓰고 다니더라고요. 이게 날면도기를 해도 이제 회색이랑 살색이랑 이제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살색 부분을 좀 채워줄 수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찾아보게 되니까 이제 SMP라는 이제 시술이 나오더라고요. 원장님께서 설명을 엄청 잘해줬어요. 그거가 좀 키포인트가 있었고요. 기술에 대한 거가 아닌 손님에 대한 설명을 해주니까 이게 허세가 아닌 진심이다. 이게 확실하게 느껴지다 해서 선택을 했습니다. 아, 너무 만족하죠. 이제 내 머리인가 싶기도 하고 볼 때마다 저도 착각할 것만큼 이제 어렵더라고요, 구별하기가.
추천하실 만하신가요?
아, 귀에다가 확성기 대고 바로 그냥 <laughs> 얘기하고 싶어요. 저 처음에는 원장님이 시술을 좀 많이 한 경과가 좀 있고 실장님 분들께서는 이제 노출이 없다 보니까 조금 솔직히 믿음이 좀 안 가는데 하면서 느꼈습니다. 원장님도 실장님도 모두 같이 이제 같은 시술장이고 너무 만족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